자, 다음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 함수 fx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대요. 그럼 이 그래프의 꼴이 어떻게 돼요? x축이 있을 때 이렇게 접하면서 들어가는 형태고, 그럼 이 말은 이 x좌표가 a일 때 이 fx가 반드시 어떻게 된다? x-a 전체 제곱꼴로 나타내줘야 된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죠. 그랬을 때 다음의 함수값의 차이가 7이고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일 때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지 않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값을 묻고 있거든요. 그럼 첫 번째 f6-f5가 7이다 라는 건 어떻게 쓸 수 있어요? Fx를 이렇게 썼으면 6-a의 제곱 마이너스 5-a의 제곱이 7과 같다라고 쓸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제곱과 제곱의 차는 합차의 공식에 따라 어떻게 합과 차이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차이가 얼마요? 1이고 합이 11-2a인 거잖아요. 그럼 이 값이 7이 된다라는 건 2a가 4가 된다라는 거고, 그럼 a 값이 2와도 같으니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fx는 뭐가 된다? x-2의 전체 제곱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랬을 때 두 번째 y를 fx 플러스 fx 플러스 2다 라고 뒀을 때 그럼 이는 x-2의 전체 제곱 플러스 x제곱이 되겠고, 얘를 전개해보면 그럼 어떻게 돼요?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겠죠. 그랬을 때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라는 건 다시 말하면 이것의 교점이 없다라는 거고, 그럼 생각을 해봤을 때 n의 둘을 같다라고 했을 때 만들어진 2차 방정식의 실근이 없다라는 거죠. 그러면 얘를 두어서 같다라고 둬서 넘겨서 정리해보면은 이게 k죠. 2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 마이너스 k는 0이 되는데 실근이 없다라는 건 뭐예요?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거잖아요. 그럼 판별식 써보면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9 마이너스 2에 4 마이너스 k가 0보다 작다가 되고, 이는 9 마이너스 8 플러스 2k, 즉 1 플러스 2k가 0보다 작다, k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 미만이 되네. 그럼 이를 만족시키는 정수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1이 됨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.